사무실에서 같이 양광사과 맛 보고 매년 저한테 양광 나올 때 얘기해달라고 말하는 언니예요. 언니네 집에 올해도 이렇게 맛있는 양광사과 주문해서 보내줬더니 언니 두 예쁜 딸들이 정말 이렇게 이 사과만큼 맛있는 사과는 못 봤다면서 올해도 맛있게 잘 먹더랍니다. 아삭아삭한 식감도 그렇고 요 새콤달콤한 맛도 그렇고 네, 귀한 양광 올해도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. 더 오래 보관했다가 먹으려고 이렇게 랩에 씌워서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더 오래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. 아쉽게도 올해는 판매가 끝났지만 내년에 또 맛있는 양광으로 만날 것을 기약하면서 이렇게 맛있는 나무와 사과의 양광사과 소개시켜드렸습니다.